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시입니다. 아, 제가 지금 삐질삐질 흘리면서 땀을 흘리면서 조명을 지금 세팅을 해봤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 옆에서는 조명이 잘 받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림자가 생기는 걸 없애려니 여기다가 반사판을 뭔가를 받쳐놔야 되겠어요. 근데 반사판이 없어요. 그래서 반사판까지 있으면 좀 이제 조명을 활용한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조명을 다시 열심히 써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냐면 린즈랑 크리스탈한테 혼났거든요. 저, 조명 있는데 조명을 안 쓰냐고, 진짜 꼴보기 싫다고. <laughs> 꼴보기 싫다고 한 건 아니고요. <laughs> 그래서 조명을 좀 쓰라고 약간 좀 쿠사리를 먹어서 마음 먹고서 조명을 써야 되겠다 해서 오늘 이렇게 조명을 한번 세팅을 해봤어요. 아무래도 조명을 세팅을 하면은 화면 자체도 좀 이쁘게 나오기도 하겠죠? 조명빨이 받으니까. 근데 또 이제 조명이 조명을 치면 아마도 색감 이런 거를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세히 제가 뭐 영상에서 아는 게 아니므로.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이번에 선물을 받은 게 있어서 그거 하나에 대한 짤막한 리뷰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얼짱으로 유명하신 얼짱, 원조 얼짱 출신이자 그리고 지금은 두 아이의 엄마이자 그리고 페북에서 지금 엄청나게 거의 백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홍영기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이 있어서 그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해요. 바로바로 짠! 랑콤 립 러버 아 틴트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홍영기 씨로부터 선물을 받았어요. 제가 진짜 거의 중학교 때 처음 영기 씨를 알게 되고서 엄청 팬이었었거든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막 얼짱분들 막 되게 부러워하고 너무 이쁘고 그런 막 그게 너무 부러웠어요. 부럽고 따라하고 싶고 워너비고 그랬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성공한 팬이죠. 이렇게 이제 직장인이 되면서 회사 생활에서 좀 약간 그 페북스타나 얼짱분들이랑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영기 씨를 만나게 되었고 이제 가까이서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좀 가까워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영기 씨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가 이번에 영기 씨가 너무 감사하게도 갑자기 카톡으로 뭐 이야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저한테 기프티콘을 뿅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직도 떨려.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이 그냥 그 립스틱도 아니고 랑콤 립러버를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하필이면 또 색까지 제가 완전 취향 저격인 색깔을 이렇게 골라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영기 씨께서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진짜 와 성공한 팬이다라는 생각을 진짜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행복했다는 점. 그래서 이거 제가 지금도 립에 바른 거예요. 립에 바른 건데 한 번 더 이제 입술에 바른 모습을 좀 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삼백오십오 호인 것 같아요. 삼백오십오 호고 보시다시피 되게 핑크핑크 제가 좋아하는 형광기가 살짝 도는 그런 핑크예요. 단독으로 바르면은 약간 발색이 진하게 안 되는 편이라 저는 베이스로 약간 비슷한 색의 틴트를 발라주고 그 위에 얘가 약간 유리알 광택이 난 느낌이거든요. 글로시하고. 그래서 그걸로 위에 한 번 더 덧발라주면은 보습감도 주면서 그 지속력도 높여주더라고요. 일단 손에 먼저 발색을 해볼게요. 진짜 예쁘죠? 레드 느낌도 나면서 핑크 느낌이 나는 형광기가 살짝 도는 얼굴을 좀 화사하게 해줄 수 있는 아마 웜 톤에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광택이 되게 짜글짜글짜글하게 나요. 어, 그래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똑딱이 제형이에요. 똑딱이. 그래서 똑 소리 나면서 닫혀요. 요즘 제 파우치 속에다가 진짜 쏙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틈틈이 이렇게 덧발라주고 있어요. 사실 이게 약간 좀 글로시한 타입이라 지속력이 엄청 오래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커피 마시고 마시고 하다 보면 지워지니까 한 세네 시간에 한 번꼴로 어, 좀 덧발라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보습력도 있어가지고 입술 각질도 좀 잠재워주고 어, 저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영기씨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점, 그리고 진짜 아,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지? 백화점 제품의 그런 립스틱, 립 제형 이런 거는 처음 써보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입생로랑 틴트도 아직 못 써본 사람입니다, 저. <laughs> 오늘 가-, 진짜 초간단 리뷰 이렇게 끝났고요. 간단하게 제가 파우치에 뭐를 들고 다니는지만 좀 추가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 스킨핏 씨씨 쿠션 이 호 내추럴 베이지인데요. 이거 정말 얇게 발리고 되게 밀착력도 좋고 그리고 톤 보정 시켜주고 대신에 커버력이 좀 딸린다는 점. 근데 저는 이거 완전 추천드려요. 완전 피부에 벨벳 느낌으로 착착착착 마무리해주는 게 저는 진짜 완전 잘 맞는 제품이에요. 스킨푸드 미네랄 래쉬 라이너 로스팅 워터프루프 컬러 래스팅 이 호 더치 브라운인데 스킨푸드 하울에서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거 제가 한번 거의 이제 바른 지 한 달 거의 가까이 다 돼가는데 정말 괜찮아요. 잘 안 번지고 처음에 발랐을 때는 이제 말릴 때까지는 잘못하면 번지는데 한번 말리고 나면은 지속력도 엄청 좋고 정말 안 번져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아이라이너 요즘 그리고 다니고 있고 페-, favorite 제품이죠. 에뛰드 드로잉 쇼 브러쉬 라이너 블랙으로 이렇게 꼬리를 빼줄 때도 있고요. 그리고 애교살은 제가 좋아하는 홀리카홀리카 듀얼 라이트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 팔 호 토파즈를 언더 여기에다가 애교살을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 랑콤 제품 아래에 바른 게 뭐냐면은 웨이크메이크 제품이에요. 제가 옛날 예전 영상들에서 완전 격, 격찬을 했던 제품인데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립스티커 구 호 버터풀. 되게 코랄 느낌이 나는 그런 핑크예요. 그래서 이거를 베이스로 발라주고 그 위에다가 약간 광택을 내주기 위해서 랑콤 제품을 발라주면은 너무 이쁘더라고요. 요즘 어, 저 되게 제씨 좋은 향기 나요 하면서 소리를 듣고 있는데 그건 바로 이 녀석 덕분입니다. 록시땅 아만데 마인스, 메인스 아크루코 딜리셔스 핸즈 with almond, almond milk인 것 같아요. Almond Delicious Hand 핸드크림이에요. 그래서 이거 되게 향기 좋아요. 되게 베이비 파우더 향도 나면서 고소한 향이 섞였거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선물용으로도 어, 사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향 좋아요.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안약입니다. 안약 이거는 로토 씨큐브 아쿠아 차지 아이인데 어, 유통기한이 있어요. 한 달. 그래서 한 달 지나면은 버려야 된다는 점이 좀 안타깝긴 한데 당연히 인공눈물인데 신선해야죠. 그러니까 한 달 안에 써야죠. 이거 되게 촉촉하고 되게 좋아요. 겨울 필수템 이거 립 글로즈? 립글로즈? 립밤! 립밤이죠. 이거 프리메라 내추럴 베리 립밤 핑크. 얘가 보기에는 이렇게 핑크한 그냥 립밤 같은데 입술에 발라주면은 입술색에 따라서 약간 핑크빛이, 선홍빛이 돌면서 입술색을 자연스럽게 분홍빛으로 혈색을 돌게 만들어주는 그런 립밤이에요. 되게 촉촉하고 지속력도 오래가서 좋아요. 그래서 이거 항상 립 제품 발라주기 전에 이걸 발라준 다음에 립 제품을 발라줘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저의 간단한 영기 누님께서 하사하신 랑콤 립러버 제품에 대한 리뷰 겸 그리고 저의 파우치 소개를 어떻게 하다 보니 간단하게 하게 되었고요. 예, 영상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보도록 할게요. 안녕!